공사이오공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링네트입니다. 링네트, 은, 는 동사는 컴퓨터 네트워크의 설계, 통신 장비 공급, 설치 및 유지 보수를 포함하는 엔아이 사업과 화상회의 시스템, 스토리지 시스템, 클라우드 가상화 등의 사업을 영위함. 네트워크 시장은 랜, 완 그리고 인터넷이 점차 하나의 개념으로 통일되어 가고 있음. 동사는 고객에게 최적의 클라우드 구성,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멀티 클라우드 등 및 제공을 위한 최적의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엔아이, Network Integration, 사업과 화상회의 시스템, 스토리지 시스템, 저장장치, 아이피 telephony, 인터넷 전화, 클라우드 가상화 등의 사업 영위 대시 이천십사 년 중국 현지법인 광저우 링네트 유한공사와 이천십칠 년 베트남 현지법인을 설립하였으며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을 획득하였음. 대시 시스코 골드 파트너십 인증을 보유하여 최고의 기술력을 세계적인 통신장비 제조업체로부터 객관적으로 인정받음. 재무 대시 비대면 영업환경 구축 수요 증가에 따른 역기저 효과로 공공기관뿐만 아니라 일반 기업에서의 엔아이 구축 수주가 감소하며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축소 대시 원가 구조 개선에도 매출 감소에 따른 판관비 부담 확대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금융자산 관련 금융수지 개선 등으로 법인세 비용 증가에도 순이익률은 상승. 대시 정부의 디지털 플랫폼 정부 추진으로 컴퓨터 네트워크 설계, 화상회의 시스템, 클라우드 가상화 수요 증가가 예상되는 바 매출 회복 가능할 전망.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 십삼 시 오십구 분 기준 장중 링네트의 시가총액은 칠백팔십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링네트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이십일 위입니다. 링네트의 상장 주식수는 천오백삼십오만 육천팔백칠십팔 주입니다. 링네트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링네트의 피이는 칠 점 팔오 배이고 추정 피이는 엔 슬래시 에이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이십육 점 육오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육 점 이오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육백오십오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육천칠백칠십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육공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육백오십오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칠육 배, 육천칠백칠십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칠십사 번지억 원, 백육억 원, 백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칠십육 번지억 원, 팔십칠억 원, 백일억 원입니다. 링네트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구십이 번지 팔십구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백사십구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칠십구 점 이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육 점 사칠 마이너스 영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 점 오삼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 점 일사 더하기 영 점 삼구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링네트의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 십삼 시 오십구 분 기준.